비엔나들아, 내가 다 올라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힘을 줘.
아름이한테 나 댓글로 힘을 줘. 야, 나 다시 간다. 따, 따! 가가 백앤아 가!
백현!
아름이요.
오늘은 바로 팩대 탕후루 점프맵 대 홍박사를 아세요?
아!
점프맵이다.
아름이가 탕후루.
내가 홍박사 이거를 올라갈 건데 나는 옛날처럼 shift lock 없이 한번 올라가 볼게.
오, shift lock 없이?
어, 여기 근데 우리 영상 나간 뒤로 우리 운영자님께서 이걸 만들어주셨어, shift lock을.
오. 근데 오빠 shift lock 없이 올라간다며?
내가 사, 세 번까지는 봐줄게, 세 번까지는.
오, 오케이, 좋았어.
자, 간다!
가자!
나 먼저 올라갔죠? 예.
아, 뭐야, 오빠 먼저 올라가.
간다!
이, 아,
그리고 우리 비엔나들이 나한테 꿀팁을 많이 알려줬어.
무슨 꿀팁?
자, 이거는 바로 두두두는 일 인칭으로 한 다음에 그냥 가면 된다는 거.
오, shift lock!
아! 떨어졌다!
뭐지? Shift lock 없이도 갈 수 있다고 그럼?
그래.
헐, 진짜 대박이잖아?
어.
아름이는 한 손에 탕후루 들고 아주 여유롭게 갈 거야. 탕후루 타워 한 다음에 꿈이 생겼어. 나는, 나는 탕후루 집을 차릴 거야.
두두두두두두. 아! 어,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일 인칭으로 해도 어렵네.
뭐야, 오빠 벌써 두 번 떨어졌어.
어, 나 이거 한 번 남았다 이제. <laughs> 한 번 남아가지고 이제 안 봐줄 거야 떨어지면.
어. 야, 나에게 탕후루 다 깼다.
아, 뭐야 이거!
아, 오빠 나 그냥 산책했어, 산책.
다시 다시. 아이, 비엔나들아, 이렇게 하면 쉽다며. 어, 이거 절대 쉽지 않은데? 오, 왔다 왔다.
그럼 비, 우리 비엔나들한테만 쉬운 거였네.
그러네, 우리 비엔나도 완전 고수야.
아이,
후차 회오리 점프, 후차 회오리 점프.
빵빵 빵빵빵 빵빵빵 빵빵빵.
어, 홍박사를 아세요? 자, 저, 저 진짜 많이 왔습니다, 아름아. 좋았어. 옛날 같지 않아요. 저 엄청 잘해요.
오,
자, 두두두두 이거 어렵지 않죠? 이거 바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좋았어.
오!
바로 그냥 바로 성공해버리고.
오빠 일 인칭으로 했어?
그래.
대박이잖아.
Shift lock 필요 없어요. 어?
오,
헤헤, 나 지금 얼음 구간.
어, 벌써 얼음 구간이라고?
어.
야, 나 귤탕후루 다 깼다.
아, 뭐야!
세레머니, 세레머니.
아, 뭐 벌써 귤탕, 귤탕후루를 다 깼다고?
어, 세레머니.
어. 에. 아, 빨리 두 번째 좋았어. 좋아, 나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반 올라왔어, 얼마나.
자, 어, 무슨 반이야, 뻥치지 마. 내가 아직 반을 못 올라왔는데.
야, 이거 홍박사 타워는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큰일 났다.
왜?
아름이가 저기를 못한다.
예, 좋았어.
아.
비엔나들아, 내가 다 올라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힘을 줘.
아름이한테 나 댓글로 힘을 줘. 야, 나 다시 간다. 따, 따!
Yes! 아래 떨어졌다!
<laughs> 하지만 탕후루 타워에는 여기 세이브가 있지. 아름이 갈 수 있어.
뭐 세이브!
자, 아름아, 천천히 천천히 가는 거야. 자, 이렇게 천천히.
자, 이렇게.
아! <laughs> 또 떨어졌어.
나 지금 두 번째 이후로 안 떨어지고 있어요.
천천히 가자, 아름아. 야, 깼다!
너 뭐야? 너 몇 단계 남았어?
나 지금 나 지금 오빠 파인애플 탕후루야.
파인애플 탕후루? 그럼 몇 단계 안 남았다는 건데?
어. 나 지금 그냥 코 파면서 가고 있어, 오빠.
호호. 코 파면서 가고 있다고? 나 피댄스 추는 곳에 있다.
어. 어, 핏댄스?
피댄스는 어, 피댄스는 어.
못 추는데요.
아유, 이제 못 추네.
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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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저거 알 십오만 되네. 어휴. 자, 어.
뭐야, 못 쳐? 뭐야, 왜 뻥쳐, 오빠?
잠깐만. 여섯 칸? 여섯 칸도 이거 가능하던가? 아, shift lock 없는 여섯 칸 점프!
오!
아, shift lock 없는 여섯 칸 점프! 오, 좋았어.
아름이는 shift lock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가겠어.
간다, 다시.
랄라랄라라.
다시 간다. 백현아, 가자! 아, 자!
파인애플 탕후루 깼다!
제발!
좋았어.
제발!
오빠 아름이 이제 초록색이야.
너 몇, 몇 단계 남았어?
나 세 단계 남았어.
세 단계?
<laughs> 아, 뭐야!
응, 나도 세 단계밖에 안 남았어.
오빠 세 단계밖에 안 남았다고?
응, 맞아.
아, 뭐야, 뭐야! 이런 거 어딨어? 오, 오빠는 shift lock도 안 되는데 이러는 게 어딨어?
해. 내가 너보다 훨씬 더 잘한다는 증거야!
이번 소리야! 이 아름이 간다?
우리 비엔나들 덕분에 시프, shift lock도 어, 아, shift lock 없이 깰 수 있는 방법을 알았어. 떨어졌어!
아, 너 점핑 존에서 죽었어!
좋았어!
이 아름이.
간다, 비엔나들아, 나의 힘을 도와줘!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오, 오, 또 떨어질 뻔.
어우, 야, 이거 진짜, 노, 으아! 아, 아. 어우, shift lock의 그 소중함을 또, 또 느끼고 있어.
이거 내가 봤을 때 말이야. 아름이가 탕후루를 못 먹어서 많이 떨어지는 거야.
어. 야, 뭐야, 이거!
어?
홍 박사도 외출에 있었어?
어? 외출이 있어?
어!
<laughs> 우리는 그때 몰랐다.
어, 뭐야, 이거! 외출 뭐야! 어, 오, 다시 들어갔다.
외출이 있어? 어렵겠는데?
해, 다시 들어갔지롱.
아, 뭐야! 그게 무슨 외출이야!
이것도 외출이야.
아, 진짜 어이없네.
홍 박사님, 어, 외출해가지고 많이 찍어.
아, 그건 그렇지.
어. 아름아, 너 어떨, 어떡하냐, 아름아? 나 이제 일 탄, 이 단계 나왔다.
이 단계 나왔다고? 안 돼!
어. 이제부터 한 방에 죽는데.
오빠 잘가, 빠이빠이.
안 돼.
아름이는 그래도 한 방에 죽는 건 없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좋았어. shift lock 없이 한번 깨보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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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에.
어! 과연 오빠는 깰 수 있을까?
간다. 어, 어.
오빠 미안.
아, 이거 shift lock 없이 이거 어떻게 깨요?
오빠 미안해.
왜?
이번엔 내가 깰게. 다시 왔다!
야!
No jumping zone.
뭐야, 너 다시 갔어? 어, 얼마나 남았냐?
나, 나 별로 안 남았지.
야!
나 일 분 안에 깰 수 있어.
일 분?
안 돼!
어, 또 죽을 뻔. 근데 여기서 기다려.
잠깐만. 아, 이거 이거 한 방인데? 나 이제 진짜 조금밖에 안 남았다, 아름아.
피다운스! 피다운스! 빨리 피를 채우고 오빠보다 빨리 더 빨리 올라가야 돼.
지금이야. 백현아, 올라가려면 지금이다. 좋았어. 야, 너는 어? shift lock도 안 쓴 나한테 지면은 너는 진짜 반성해야 돼.
어. 뭐? 아니야. 내가 질 리가 없지.
어, 뭐야, 여기 지워지는 곳이었네. 어, 어, 홍 박사님을 아십니까? 이거 처음 보는 건데. 홍 박사를 아세요? 그래, 알아야지. 좋았어.
피가 너무 조금 남았어. 어떡해.
너, 어, 좋아. 아니, 죽어라!
이 절대 안 죽지? 기다려라.
어, 잠깐, 여섯 칸 이거 shift lock. Shift lock을 좀 쓰, 쓸까? shift, shift lock을 조금 써볼까?
뭐 오빠 shift lock 쓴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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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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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이거 어떡하지? 떨어질 것 같은데. 떨어지면 태초인데. 야, 안 돼!
좋았어! 나에게 온 기회 달려 아름아!
아, 돌아가세요. 크크로픽 빵! 어이없네, 이거.
오빠 그럼 이제부터 shift lock 쓰는 거야?
아니, 지금 안 쓰고 있어.
아우.
아, 뭐 안 써도 아름 이길 것 같아가지고.
아, 뭐, 아, 뭔 소리야! 오빠가 shift lock 써도 내가 이겨.
뭐? 그렇다고? 나 그럼 스페, shift lock 그냥 전설의 봉인을 풀어버린다.
어. 불어도 내가 이겨!
아, 저는 안 써도록 할게요. 아름이 그냥 이길 수 있으니까.
아름이 무시하지 마.
자, 간다. 거의 다 왔습니다, 저.
나 좀 있으면, 나 좀 있으면은 샤인머스켓 다 깬, 어, 나, 아, 이거 너무 헷갈려요.
어, 샤인머스켓.
제작자님 이거 잘 안 보여. 아, 안 돼! 큰일 났다!
아하하. 자, 회아리 점프 좋았어.
안 돼! 오빠가 저기 지나갔잖아.
홍 박사님을 아세요?
저거 진짜 킹받네, 저거. 아니야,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오, 뭐야?
뭐야, 오빠 떨어지는 거야?
아, 일, 일 인칭으로 해서 히한테 붙어. 두두두두두두. 어?
뭐지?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됐지? 어, 어, 여러분 오른쪽 어떻게 생겼어?
죽었어?
어, 어, 어.
난 다시 거기로 왔다.
나차! 깼다 깼다!
깼어? 다 깼어?
shift lock 없이 깼지롱!
뭐야, 깼다고? 아, 뭐야, 아직 다 못 올라갔잖아.
저 먼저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 돼, 안 돼.
에, 안녕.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뭐야 이거?
어?
배우자님! 이거 잘못 만든 것 같아요!
뭘 잘못 만들어. 그거 얼마나 잘 만든 타운데.
뭐야 이거?
자, 아름이도 다시 간다.
이게 된다고?
아름이도 다시 가.
뻥치.
돼지. 그럼 안 돼.
그래, 아름이 퇴진!
아, 나 돼지 아니야. 진짜 어이없네.
차! 오, 오, 오른쪽. 좋았어! 다 깼다.
다 깼다고 아니야! 안 돼!
잠깐만. 이 타워는 쉽다. 이게 타워인가?
쉽잖아, 오빠.
이게 타워인가야. 이게 타워인가 싶을 정도로 쉬운 거지.
아, 그렇군.
너무 해자 타운 거지.
어.
라라라라라. 어, 뭐야, 야!
안
<laughs> 어, 맞았다!
뭐야, 그러는 게 어딨어, 오빠!
나 솔직히 아래 봐주려고 떨어지려고 그랬거든? 어, 이게 진짜 맞네. 어, 뭐지?
그러니까 내 말, 어, 내 말 들었어야지. 안 돼, 아름이 또 죽는다.
아름아, 잘했어. 나는 올라갈게. 에. 뭐야 이거 마지막 뭐야 이거 진짜 여기로 이거 뭐야? 아! 뭐야 이거? 어. 랄랄랄랄라 이거 야 어디야 이거?
오빠 날 믿어. 투명색이야.
투명색이라고?
어. 내가 말해가지고 떨어진 적 한 번이라도 있었어?
아까 너 때문에 떨어질 뻔했잖아.
그래, 하지만 지금 맞아. 오빠, 투명으로 가!
투명으로 가라고?
아!
아!
오빠, 그러면 내가 아까 그 사다리 있잖아.
어.
내가 계속 떨어지는 사다리.
어.
거기에서 성공하면 내 말대로 투명으로 가고, 내가 성공 못하면 오빠가 가고 싶은 대로 가.
어. 어. 알겠어!
오케이, 좋았어! 기다려, 오빠.
제발. 여러분, 전 다 왔어요. 하지만 마지막 이것만 잘 맞추면 돼요.
오빠, 나 금방 간다.
어.
아.
좋았어! 왼쪽이야! 이건 투명한 곳이 아니야!
아, 아! 안 돼!
야!
안 돼! 아름이가 저기야! 안 돼! 왜 나 안 나왔어? 아!
허접 같은 것. 여기로 했었으면은 사요나라 보쿠로 베이비 했을 뻔했네. 나는 분명히 졌어. 나는 이거 no shift lock으로 했어. 내나 하나.
이, 아름이도 열심히 했어. 오빠가 뭐 어때?
짜잔! 자, 오늘 백대와 백현이 이기고 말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